안녕하세요. 대형 유튜버입니다. 자, 이번에 제모타 갈 색은 바로 바로 진한 보라색입니다. 한번 가볼게요. 으짜, 으짜, 으짜. 아, 그냥 나 이쪽 안전한 길로 갈래. 아, 무서워. 아, 나 진짜 무서워. 나 떨어지면 나 진짜 울 거야. 노란색까지는 울 거야. 아, 여긴 안 갈래. 나 미로를 꽤 좋아하거든요. 자, 일단 이쪽에서 여기, 여기, 여기. 에서 여기 앞으로, 아니, 맞네? 아니네? <laughs> 둘 다 틀린 길이었나? 그러면 이쪽? 저, 맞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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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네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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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뭐야? 뭐야? 여기 위로 뭐임? 자, 이쪽으로 가볼게요. 자, 이쪽으로. 이쪽 막혔고. 여기 있다. 아, 진짜 어려운 미로였어. 왜? 왜 한 방이냐? 알겠어, 할게. 나 진짜 무서워. 우와. 그럼 안녕.